안녕하십니까. 해양수산부 혁신성장 일자리기획단의 남우진 서기관입니다. 먼저 어촌뉴딜 삼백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설명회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당초 실시간 의사소통을 위해 대면 설명회를 개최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십구가 지속적으로 확산되는 엄중한 상황을 고려하여 온라인 설명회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설명회 영상은 지난 오월 칠일 공고한 이십일 년도 어촌뉴딜 삼백 사업 공모 가이드라인의 주요 내용을 안내해드리는 것이니 상세한 내용은 공모 가이드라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이드라인은 해양수산부 홈페이지나 구글, 네이버 등 검색 엔진에서 이십일 년도 어촌뉴딜 삼백 가이드라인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내용은 사업 개요, 사업 신청 방법, 대상지 선정 방법, 신청서 작성 및 서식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어촌뉴딜 삼백 사업의 개요입니다. 어촌은 인구 감소 및 고령화가 심화됨에 따라 지역의 활력이 저하되고 있으며 어촌의 핵심 시설인 항포구 시설도 미비되거나 낙후되어 정주 여건도 열악한 실정입니다. 그러나 어촌은 수산자원, 수려한 경관, 독특한 생활문화 등 다양한 자원을 보유하여 성장 잠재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잠재력을 발현하고 어촌의 혁신 성장을 주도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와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에 해양수산부는 우리의 어촌을 활력이 넘치고 또 매력적인 어촌으로 재탄생시키기 위해 이천십구 년부터 어촌뉴딜 삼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어항과 배후 어촌을 대상으로 낙후된 선착장, 대합실 등 어촌의 필수 기반시설을 현대화하고 지역의 고유자원을 활용한 특화 개발을 병행함으로써 어촌과 어항을 통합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공모 신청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촌뉴딜 삼백 사업 신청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청 자격은 지자체의 장에게 있으며 시도는 관할 시군구에 신청서를 취합하여 제출합니다. 어촌뉴딜 사업을 신청하려는 대상지는 공간적 요건과 기능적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 공간적 요건은 지방어항, 어촌 정주어항, 마을 공동어항, 소규모 항포구와 그 배후 어촌 마을이 되겠습니다.
배후어촌은 과도하게 설정하지 말고 대상어항을 중심으로 입지 여건, 수산업 이용 여건 등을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설정하고 그 사유를 제시하여야 합니다. 기능적 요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할 수 있도록 지역협의체를 공모 신청 전에 구성하여 운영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공모 신청하고자 하는 대상지에 대한 지자체의 사업비를 확보해야 합니다. 지방비 부담분의 칠 퍼센트를 이천이십일 년 지자체 본예산으로 확보하고 그 증빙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이십일 년도 사업 대상지는 오십 개소 내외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아직 이십일 년도 정부 예산안이 확정된 상황이 아니라 최종 선정 개소수는 정부 예산안 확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비는 대상지별 평균 백억 원 내외로 편성될 계획입니다. 최대 백오십억 원 이하로 공모 사업 계획을 제출할 수 있으나 한 개 시군구에서 두 개 이상의 공모 계획을 제출할 경우에는 평균 백억 원 이하로 편성해야 합니다. 또한 공모 신청 대상지의 동일 시군구 내에 있는 다른 항해 여객선 기항지 개선 사업을 추가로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기항지 개선 사업은 평균 사업비 계산 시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도 어촌뉴딜 삼백 공모 가이드라인 자료 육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촌뉴딜 사업의 지원 조건은 국비 칠십 퍼센트, 지방비 삼십 퍼센트이며 지방비 중 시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을 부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서 제출 방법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삼일 목요일부터 구월 구일 수요일까지이며 신청 공문과 사업 신청 자료 두 가지를 모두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 공문은 시도에서 시군구의 사업 신청서를 취합하여 해양수산부 혁신성장 일자리 기획단으로 공문을 시행합니다. 사업 신청 자료는 예비계획서와 씨디이며 해당 시군구에서 어촌어항 재생사업 추진지원단에 사업 신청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어촌어항 재생사업 추진지원단의 주소는 아래와 같으며 공모 가이드라인 목차 앞에 담당자와 연락처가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신청 자료인 예비계획서는 에이포 기준 본문 오십 페이지 이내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분량 초과는 평가 때 감점 요인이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작성 서식은 공모 가이드라인 십오 페이지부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비계획서 작성의 핵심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비계획서는 크게 공통사업, 특화사업, 소프트웨어 사업, 사업 지원 및 협업사업 등으로 구성됩니다. 공통사업은 어항시설, 여객선 기항지, 어구창고 등 어촌뉴딜 전 대상지에 공통적으로 적용이 가능한 세부사업 내용입니다.
반면 특화 사업은 대상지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하여 다양한 형태의 소득 증대 사업으로 구성될 수 있는데 위판장, 수산물 유통시설, 인공어초, 제빙시설 등 관련 법률에 의해 지원 대상이 아닌 사업은 제외하여야 합니다. 지원 대상이 아닌 사업은 공모 가이드라인의 참고 이와 참고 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부처 협업사업 부문은 어촌 뉴딜과 타부처 사업이 연계되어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고려하되 타 지역개발 사업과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계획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앞에서 설명한 세부 사업을 고려하여 신청하고자 하는 대상지에 차별화된 사업계획을 수립해야 선정에 유리합니다. 사업계획 수립 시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지역협의체에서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수립하여야 하며 공유수면 매립이 필요한 사업은 매립 기본계획 반영 등 관련된 제반 절차를 완료한 후 신청해야 합니다. 또한 체험 소득 사업은 자부담을 포함하여야 하며 수익자는 부지의 백 퍼센트, 시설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부담해야 합니다. 다만 시설비의 이십 퍼센트 자부담 부분은 지방비로 대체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지방비 분담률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에 한해서 인정하게 됩니다. 경관 개선을 위한 간판, 지붕, 담장 등 사유시설 정비는 열 가구 이상이 신청해야 하며 해당 시설비의 십 퍼센트 이상 자부담이 필요합니다. 신청 지역이 상수원 보호구역 등 어촌뉴딜 사업 시행을 제한하는 용도지역으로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업 신청이 불가하며 제삼 차 어촌어항 발전 기본계획 등 관련 계획을 고려하여 어촌뉴딜 사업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먼저 대상지 선정 절차입니다. 지난 오월 칠일 이십일 년도 사업 공모 계획을 발표하였고 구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사업 신청서를 접수할 예정입니다. 각 시도는 소관 시군구의 신청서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구월 이십일일까지 해양수산부에 제출합니다. 이어서 서류 및 발표 평가, 현장 평가, 그리고 이를 합산한 종합평가가 구월 중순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어지며 최종 대상지 선정은 십이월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각 평가의 구체적인 날짜는 신청서 접수 이후 별도로 공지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어촌뉴딜 사업 대상지를 평가할 때 주요하게 생각하는 평가의 기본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지의 사업계획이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지를 검토합니다.
마을기업 등을 활용한 주민 참여형 사업이 있는지, 어촌뉴딜 사업을 통해 조성된 시설 등의 사후 관리 및 운영 계획이 얼마나 실효성 있게 마련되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평가할 계획이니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사업 추진 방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존의 건축물이나 시설을 재활용하는 방안을 통해 불필요한 시설물 신축을 최소화했는지 평가합니다. 여객선 기항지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여객선 기항지 시설과 관련된 현장 여건을 분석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어촌뉴딜 사업의 효과를 증진시키기 위해 타부처의 사업을 적극적으로 연계하였는지를 평가합니다. 네 번째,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의 경우 집합교육, 선진지 견학 등 일회성 단순한 교육을 지양하고 특화사업, 소득사업 등과 연계하여 어촌뉴딜 사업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발굴하였는지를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방비, 자부담 등 명확하고 실현 가능한 재정투자 계획이 마련되었는지를 평가합니다. 말씀드린 평가의 기본 방향을 잘 숙지하여 사업 신청을 준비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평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촌, 수산, 관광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해양수산부 내부위원으로 평가위원회가 구성됩니다. 평가 항목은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핵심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평가 결과 동점이 나올 경우에는 다음 요건에 따라 우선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평가는 네 단계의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는 시도의 자율평가입니다. 오 점의 배점이 주어지며 각 시도에서 소관 시군구의 신청 내용을 평가합니다. 이 단계는 서면평가로 평가위원회에서 대상지의 사업계획인 예비계획서 내용을 평가합니다. 배점은 오십오 점으로 가장 비중이 높습니다. 삼 단계는 현장평가로 사십 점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평가위원이 현장을 방문하여 현지 시찰하고 지자체 담당 공무원 및 지역 주민을 인터뷰한 내용을 토대로 사업의 추진 여건을 평가합니다. 사 단계는 일에서 삼 단계의 평가 결과를 종합하고 가감점 항목 등을 고려하여 대상지를 선정, 마지막으로 평가위원회를 개최하여 사업 대상지를 최종적으로 심의 의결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세부적인 평가 항목과 배점 부분입니다. 먼저 시도평가는 상대평가로 이루어지며 아래 표는 상대평가 배분 기준입니다. 예컨대 시도 소관의 사업 신청 개소수가 다섯 개라면 매우 우수의 두 개소, 우수, 보통, 미흡의 각각 한 개소를 배분해야 합니다.
이 단계 서면평가는 개발 여건, 사업의 기본 구상, 사업 계획 내용 및 사업 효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발 여건 항목은 십삼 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세부 평가 항목으로는 대상지의 여건을 분석하는 성장 잠재력이 삼 점, 지자체의 어촌뉴딜 전담 조직 구성, 지역협의체 구성 및 운영 등 추진체계 구축 항목이 오 점, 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의 노력이 오 점, 새로운 인력 유입을 위한 노력 등 사업 추진 의지 항목이 오 점입니다. 두 번째, 사업의 비전과 전략이 적절한지를 평가하는 기본 구상에 오 점이 부여됩니다. 세 번째, 사업 계획은 삼십일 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세부 사업 계획이 적절한지, 타부처 연계 사업이 잘 구성되었는지, 사업비 투자 계획 및 예산 집행 계획이 타당한지, 재정 지원 종료 후 운영관리 방안이 구체적으로 마련되었는지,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관리 방안이 잘 마련되었는지를 세부적으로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될 경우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주민소득 및 삶의 질 개선 등 사업 효과 부분에 육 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삼 단계 현장 평가입니다. 총 사십 점이 부여되는데 사업 추진 의지 십오 점, 현지의 사업 여건 십 점, 현지 여건을 고려한 사업계획의 타당성 평가 항목 십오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평가 단계입니다. 삼 단계까지의 평가 결과를 토대로 종합평가를 실시하며 표에 나와 있는 항목에 따라 가감점을 부여합니다. 가감점 항목은 시군구에 적용하는 가감점과 공모 대상지별로 적용하는 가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시군구에 대한 가감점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어촌뉴딜 사업 진행 성과를 평가하여 최대 일 점의 감점부터 삼 점의 가점까지 부여됩니다. 세부 평가 내용별 배점 현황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공모 대상지별 가점은 자율관리어업 평가 현황, 어촌계 신규 개원 수용 노력, 민간자본 유치사업 포함 등 세부 항목에 따라 영 점 이 점부터 최대 일 점 오 점까지의 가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평가 배점에 대해 작년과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며 평가 부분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광역자치단체의 책임성과 관리 권한을 강화하기 위하여 시도평가 점수가 상향되었습니다. 또한 사업의 성과를 조기에 창출할 수 있도록 사업 추진 상황과 재정 집행률에 대한 가감점을 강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촌의 지속 가능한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민간 부문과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하여 사회적 경제조직 참여와 민간 투자 부분의 가점을 마련하였습니다.
평가의 기본 방향과 함께 세부 평가 항목과 배점을 잘 숙지하시어 대상지별 장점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서 작성 안내입니다. 신청서는 사업신청서, 예비계획서, 증빙자료인 부록 순으로 작성합니다. 사업신청서는 시장, 군수, 구청장 직인 날인 후 사업신청서를 예비계획서의 첫 페이지에 배치합니다. 예비계획서는 하나의 책자로 구성하고 표지, 사업신청서, 사업계획 요약서, 목차, 사업계획 본문, 증빙서류 순으로 구성합니다. 이하의 구체적인 작성 요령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안내하고 온라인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설명 영상은 이십일 년도 어촌뉴딜 삼백 사업 공모 가이드라인의 주요 내용을 안내해드린 것이니 상세한 내용은 공모 가이드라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금번 온라인 설명회를 보고 또는 공모 가이드라인을 보고 궁금하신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해양수산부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향후 이 주간 시도를 통해 관련 문의사항을 취합한 후 각 지자체에 답변을 송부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어촌뉴딜 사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동기간에 한정하는 것이 아니므로 언제든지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는 경우 해양수산부 혁신성장 일자리 기획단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양수산부의 어촌뉴딜 삼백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이상 공모계획 온라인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